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사칠공사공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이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대우건설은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대우건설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대우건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우건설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이 회사는 어, 아파트 푸르지오 들어보셨죠? 어, 푸르지오라고 하는, 어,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어, 기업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푸르지오에 대한 인지도가 굉장히 큰, 어, 그런 기업이 되겠고요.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어, 우량한, 우량한 기업이다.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기업이다. 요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다만, 어, 다만 이 최근에, 최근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이 매각에 대한, 어, 이슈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유월 이십오일 날, 유월, 어, 이십오일 날 이 매각에 대한 이 본입찰을 시작을 했다. 어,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을 했는데요. 누가 참여를 했느냐? 어, 중흥그룹이 참여를 했고, 그 다음이, 어, 어떻게 되냐면, 어, 디에스, 디에스, 어, 네트웍스. 자, 디에스, 어, 네트웍스가 참여를 했다. 중흥그룹 같은 경우에는 만 천 원을 제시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 디에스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팔천오백 원, 어, 팔천오백 원 정도, 어, 제시를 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두 회사가 제시한 금액 차이가, 어, 무려 오천억, 오천억 원이 차이가 나더라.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우선, 어, 협상자, 우선 협상자로, 어, 중흥그룹이, 중흥그룹이 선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떤 이야기가 있냐고 하면 이 중흥그룹 회장이 어, 입찰 가격, 입찰 가격 너무 비싸게 적었다. 자, 비싸게, 어, 적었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됐느냐. 결과적으로 가격을 깎았다. 가격을, 어, 깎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 특히나 이 노조 측에서는, 어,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요거는 이제, 어, 배임이다. 어, 배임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이 대우건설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보유를 하시고 상황을 조금 더 우리가 지켜볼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 어, 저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우건설은, 어, 가지고 가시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될지, 저 역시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다. 어, 거기까지, 어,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현재, 어, 노조 측에서, 노조, 어, 측에서 총파업에 들어갔다. 어, 총파업을, 어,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 정확한 날짜라든지 구체적으로 얼마나 참여를 했는지 그거는 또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 시작이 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 이, 부분이라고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어, 저는 많이 듭니다. 혹시라도 요, 어, 또 대우건설에 대해서 뭔가, 어, 다른 것이 있는지, 어, 뉴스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우건설이, 어, 되겠고요. 요 밑에 보시면 대우건설이라고 되어 있고 오늘은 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대우건설, 어, 매국 논란, 어, 사는 이번에 셀프 공증 논란, 노조에서 구십육 퍼센트 상승률로 총파업 결의하겠다, 어, 배임 고발하겠다, 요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노조와, 어, 경영진들 간에, 어, 어, 이 의견이 좀 맞지 않는 그런 게 좀 있다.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그래도 이 대우건설이 보시면은 푸르지오 쪽, 푸르지오 쪽에 대해서 분양이 잘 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수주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요거 대우건설이고요. 대구의, 어, 침산생활권에 들어서는 랜드마크 단지라고 합니다. 역시, 어, 푸르지오가 들어가겠다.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더풀에, 어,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어, 여기 중흥그룹에서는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대우건설이 번 돈 한 푼도 안 빼겠다. 아무래도 노조를 좀 달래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 또한 이 대우건설, 어, 중흥그룹에서 대우건설 인수에도 주택 브랜드 별도 운영하겠다. 왜냐? 중흥에도 중흥건설이라고 하는 회사가 존재합니다. 중흥건설에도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흥건설의 브랜드로 흡수 합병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이, 그, 이, 어, 두, 어, 브랜드 두 개의 체제로 가져가겠다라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어, 실적을 잠깐 보시, 보시겠는데요. 실적 보시면 그래도 한 분기에 이천이백억 이상, 어, 나오는 회사가 대우건설이다. 당기순이익이 천사백억, 어, 굉장히 좋습니다. 실적으로는 문제가 될 부분이 전혀 없다. 다만 부채가 좀 많습니다. 이백사십오 퍼센트, 아, 이백사십삼 퍼센트. 아무래도 이게 건설사다 보니까 부채가 좀 많을 수밖에는 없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도 대우건설이 좀 좋아지려고 하면 부채의 비율을, 어, 노-, 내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노조와의 갈등도 잘 해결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제 재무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없다. 실적이 받쳐준다. 그렇다고 하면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어쩌면 현재 구간이 바닥 구간이지 않을까. 어, 완전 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재 구간에서는 좀 지지를 해주는 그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피에스가 육천구백 원입니다. 현재 주가가 칠천이백구십 원. 그렇다고 하면 디피에스 대비했을 때 피비알 수준으로 계산을 해보자라고 하면 디피에스보다는 대우건설의 현재 주가가 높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재 주가가 고평가냐? 아니다. 저는 아니다라고 봅니다. 실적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 중흥그룹의, 중흥그룹이 인수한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노조에서 반발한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잘 마무리가 어, 되어서 좋게 끝날 것이냐, 아니면 파국으로 가는 거냐, 그거에 따라서 앞으로의 이 주가의 향방이 좀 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크게 떨어질 종목은 아니다. 떨어질 만큼 이미 고점 대비했을 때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그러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어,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하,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공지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아주, 어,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그, 여기 주요 일정, 어, 여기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당일 날짜로 해서 주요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홉 시가, 아홉 시 일 분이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종목하고 현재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역시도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장중에, 어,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안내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에이피트레이더에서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어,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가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그리고, 어, 윈도우, 어, 피씨 버전까지 확인이 가능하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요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각자 필요한 거, 어, 다운로드 받아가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